보그코리아입니다.
어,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
어떤 촬영이죠?
오늘 촬영의 주제는 내 인생의 빅 모먼트입니다.
어제 뭐 했어요?
어제 오늘 촬영이라서 팩 붙이고 빨리 잤어요.
운동도 하나요?
요가?
애증의 음식은?
아, 밀가루.
피부 타입은요?
저는 민감성이에요. 좀 잘 빨개지는 스타일?
어, 피부 비기가 있나요?
저는 SK-II 피테라 에센스요.
사용법은요?
욕실에다 두고 수분이 마르기 전에 좀 빨리빨리 바르는 방법?
어, 또요?
어, 이렇게 솜에 적셔서 좀 민감해졌을 때 올려놓으면 진정이 돼요.
아주 깐달걀이네.
제가 좀 한 달걀 하죠.
자, 뷰티 어플 쓰나요?
어, 쓰기는 쓰는데 글쎄요. 전 좀 자연스러운 걸 선호해서 사실 현실 피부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제 현실 뷰티 필터는 이겁니다.
어, 수영 씨 준비됐어요?
네, 저 다녀올게요.